러닝 이야기 하다 보면 마일리지는 배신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풀코스 뛰려면 마일리지 얼마 이상 쌓아야 되고, 뭘 하려면 얼마큼 달려야 되고, 그런 얘기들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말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왜 마일리지가 도움이 되는지, 그리고 또 과장돼 보이는 이유는 뭔지, 그리고 제가 앞으로 한 달 동안 300km를 뛰어보려고 하거든요. 왜 그걸 하는지 그런 것도 얘기를 해보고요. 마지막에는 구독자 이벤트까지 얘기를 해볼 테니까 영상 한번 시청해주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일리지를 늘리는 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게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달리기가 유산소 운동이잖아요. 그러니까 유산소 능력은 얼마나 빨리 달렸냐도 중요한데 얼마나 자주 오래 뛰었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마일리지가 쌓이면 1회 심박출량이라고 하죠. 심장에서 한 번 펌프질 했을 때 내보내는 혈액량도 늘어나고, 그래서 같은 페이스에서 심장의 부담이 줄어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근육 안에서 미토콘드리아가 늘어나면서 에너지 효율도 좋아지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같은 속도에서 전체적으로 예전보다 힘이 덜 들죠. 그리고 또 다들 좋아하는 내용인데 지방을 사용하는 비율이 올라가서 같은 달리기를 했을 때 다이어트 측면에서는 확실히 유리하죠. 가끔 보면 달리기가 주는 장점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어느 이하로 달렸을 때는 잘 발현이 안 된다? 그런 점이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뭐 신체적으로 뭐 다이어트 효과도 그렇고 미토콘드리아 뭐 그런 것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다 30분이면 30분, 1시간이면 1시간, 그 이상을 뛰어야지 그런 효과가 제대로 발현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한편으로는 몸이 이제 운동 강도에 계속 익숙해지니까 점차적으로 마일리지 늘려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전체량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마다 달리기 한계가 있으니까 양을 늘려나간다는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마일리지를 어느 정도 늘릴 필요가 있다 라는 게 제 생각인데, 그래서 저 역시도 마일리지를 좀 의식적으로 늘리려고 했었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마일리지가 늘어나서 제가 11월 기준으로 이제 처음으로 200km를 넘겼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좀 크게 변한 게 확실히 조금 페이스가 덜 무너지는 것도 있고, 그 달리기를 좀 길게 했을 때 그 다음날 회복도 좀 빠르고, 그리고 약간 달릴 때 컨디션이 애매한 날이 있을 때도 그럴 때도 어느 정도 잘 버티게 되더라고요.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체감이 잘 되는 그런 장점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마일리지 늘릴 때 하루 날 잡아서 많이 뛰는 것보다는 가능하면 매일 꾸준히 뛰다 보니까 마일리지를 늘리는 과정이 뭐 훈련이라 그런 것보다는 일상의 한 부분으로 자리 잡는 것 같아서 그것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느낀 점은 이랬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일리지를 늘리는 게 과장이 됐다고 느껴지는 부분도 있기는 해요. 이제 왜냐하면 마일리지는 얼마를 달렸는지는 정확하게 보여주는데 이게 어떻게 달렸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보여주는 게 없잖아요. 제가 200km 달렸다고 해도 편하게 그냥 조깅하듯이 달렸는지, 기록 단축을 위해서 훈련하듯이 달렸는지, 그거에 따라서 몸의 반응이나 그런 것들이 완전 다르거든요.
거의 같은 달리기라고 볼 수 없을 정도 차이가 나죠. 기록 단축만을 봤을 때 제가 인천 마라톤 전에 중간중간에 인터벌을 껴놓고 그 다음에 템포런을 껴놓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마일리지가 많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11월 달보다는 훨씬 힘들었거든요. 그리고 기록 단축에도 아마 그때 달리기 좀 더 좋았을 것 같고, 근데 이게 뭐 그 좋다 나쁘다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차이가 있는데 마일리지는 그런 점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못한다, 그런 게 좀 있고, 그리고 마일리지가 예를 들면 300이라고 딱 정해졌을 때 그게 사람마다 주는 느낌이 굉장히 다르죠. 달리기를 되게 오래 뛰시고 풀코스 마라톤을 자주 뛰시는 분들한테 300은 진짜 가벼운 정도의 긴 마일리지가 아닐 텐데, 이제 도전하려고 하는 저한테는 300은 꽤 큰 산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마다 체형이나 몸무게, 평소 달리기 양, 지금까지 해온 달리기 경력들에 따라서 300km라는 것 자체도 느낌이 굉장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마일리지가 어떤 결과를 나타내준다, 상대적으로 많이 뛰었다 적게 뛰었다를 나타내주는 지표로도 조금은 부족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보통 달리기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연스럽게 마일리지가 늘어나는 경우도 있는데, 마일리지를 일부러 늘리려고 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또 그러다가 실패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경우를 보면 대부분 비슷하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목표를 너무 높게 잡아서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경우, 갑자기 마일리지 늘리고 그리고 마일리지 늘리면서 페이스 욕심까지 내서 부상이 오거나 아니면 부상까지 아니더라도 회복 속도가 달리기 양을 따라가지 못해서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경우도 많은 것 같고요. 이제 이런 일이 생기면은 득보다는 독이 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저는 마일리지 늘리는 게 어느 정도 선까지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이번에 마일리지 늘려보려고 하는데 어떤 이유로 어떤 방식으로 늘릴까를 좀 고민해 봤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제가 마일리지를 늘리려고 하는 이유는 다이어트 목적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단기간에 살을 급격하게 빼겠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운동량을 적당히 늘리면서 달리기 마일리지를 늘렸을 때 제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좀 알고 싶고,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까지의 무리가 되는지도 알고 싶고, 다이어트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 그것도 좀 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겨울에 이제 달리기 추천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 체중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체중을 빼면 기록 향상에도 도움이 된다, 그런 것도 조금 영향을 주고, 여러 가지로 테스트해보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달리기가 살을 빼는데 가장 중요한 요건은 아니죠. 아무래도 식단도 있을 거고 휴식도 있을 거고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달리기보다 훨씬 중요한 조건들이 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마일리지 늘리는 걸 선택한 이유는 식단을 급격하게 바꾸면 저는 유지 가능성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엄청 대식가는 아닌데 그래도 먹는 즐거움을 좀 지키려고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어떤 특정한 식단을 길게 뭐 6개월, 1년 이렇게 유지하는 건 사실상 쉽지가 않을 것 같고, 대신에 200km 이상의 마일리지는 그래도 유지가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그런 다이어트를 위해서 다른 조건들보다는 달리기 마일리지 늘리는 걸 선택했고요. 과하지 않으면서 가장 꾸준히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여러 가지 궁금증이 있고 한 100km에서 200km 정도 뛰는 저하고 비슷한 조건의 분들도 궁금하실 점들이 있을 텐데, 그래서 이번 한 달 동안 300km를 뛰어보려고 합니다. 그냥 뭐 딱 정답으로 삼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번에 210, 220 정도 뛰었기 때문에 이 정도면 그래도 조금 많이 달린다 싶은 지점을 권으로 잡았고요. 기록 욕심 없이 편안한 조깅으로 달리되 혹시라도 부담이 되거나 무리가 된다고 생각이 되면 역시나 언제든지 멈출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도전이란 표현을 쓰긴 할 텐데 제 몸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는 그런 과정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함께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12월 16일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30일 동안 달리기를 해볼 거고, 산술적으로는 하루에 10km씩 매일 뛰던가 아니면은 조금 적게 뛰면 중간에 한 번씩 LSD를 넣어주고 그런 식으로 할 텐데 꾸준함이 가장 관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그냥 하면 좀 밋밋해서 이제 구독자분들하고 약속을 하나 할까 하는데, 이 영상 구독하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 달 뒤에 300km에서 못 채운 거리만큼 구독자분들에게 추첨해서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한 달 동안 270km를 달렸다 그러면 30km가 모자르잖아요. 그럼 30분 추첨해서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여 방법은 간단하고요. 아무 댓글이나 남겨주십시오. 그럼 댓글 달아주신 분들은 전부 다 추첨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나름 저한테는 실험 겸 도전인데 의미 있는 성과를 보여줄 수도 있고 그냥 숫자 장난으로 끝날 수 있긴 하거든요. 하지만 늘 그렇듯 과장하지 않고 몸에서 보여주는 대로 그대로 여과 없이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각자의 마일리지를 조금씩 늘려보는 게 건강 측면에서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중간 보고 영상은 2주 후에 올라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긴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REbootLab 랩장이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끝!